안녕하세요. 디지털 피아노 리뷰 요정 디피디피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디지털 피아노는 아직 국내에 알려지지 않아 낯설 수 있는 덱시벨 H7입니다. 덱시벨은 롤랜드 엔지니어들이 세운 이탈리아의 브랜드로 2018년 국내에 론칭되었습니다. 그중 H7은 300만원 중반대의 디지털 피아노로 무제한 동시 발음, T2L 모델링 사운드, 다른 디지털 피아노들보다 3배에서 15배가량 긴 노트 파형, 고해상도의 음질, 3센서의 아이보리 필 해머 건반, 추가 다운이 가능한 사운드, 오디오 블루투스, USB to device 단자 등의 기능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덱시벨 H7입니다. 기존 디지털 피아노와는 다른 모던한 느낌의 외관 디자인을 볼 수 있습니다. 건반 좌측으로는 화면 표시창과 다양한 기능 버튼들이 자리하며 건반 우측으로는 전원 버튼과 볼륨 버튼이 자리합니다. 본체 후면 하단에는 전원 단자, 오디오 아웃풋 단자, 페달 단자가 위치하며 건반 우측 하단에는 USB 미디 단자와 USB to device 단자가 위치합니다. 건반 좌측 하단에는 오디오 in 단자와 헤드폰 단자가 위치합니다. 건반 위 아래쪽으로는 스피커가 위치해 있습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간략 소개를 봐도 사운드에 올인한 디지털 피아노라 느껴지실 텐데요. 그렇다 보니 건반은 이렇다 할 소개가 딱히 없습니다. 자체 제작 건반이 아닌 이탈리아 브랜드라 파타사의 건반을 사용한다 알려져 있으며 높은 가격과는 달리 해머 건반이 사용됩니다. 그랜드 피아노 건반 무게는 50에서 55g 사이로 그중 가장 무거운 55g의 무게추를 사용한 그랜드 피아노의 건반 무게입니다. 55g 무게추를 올려놓았을 때 escapement 전까지 건반이 내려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야마하 업라이트 피아노의 건반 무게입니다. 55g의 무게추를 사용했을 때 타건이 되어 사운드가 발생합니다. 해외 브랜드의 업라이트 피아노의 경우 건반 무게가 좀 더 그랜드 피아노와 비슷하기 때문에 묵직한 건반을 주로 사용하는 국내 브랜드의 업라이트 피아노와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55g의 무게추를 올려놓았을 때 건반이 살짝 내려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타건 소음은 평균보다 좀 더 크게 느껴졌습니다.
높은 가격대에 비해 소리가 조금 빠지는 것이 아쉬웠습니다.
스피커 소리는 아쉬웠지만 헤드폰 사운드는 정말 지금까지 만나봤던 디지털 피아노 중 손꼽힐 정도로 훌륭한 사운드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사운드가 너무 좋다 보니 저가의 헤드폰에서는 그 매력을 느끼기가 힘들었지만 고가의 헤드폰을 사용할 경우 정말 덱시벨이 사운드에 올인했구나 하는 것을 충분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총 정리 시간. 디피디피딥과 함께한 덱시벨 H7 리뷰 어떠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까지 안녕!